마당 쓸고 있으라고 했지, 둘리. 빗자루 들고 어디 갔다 온 거야? 이 녀석들. 아니, 뭘 시키면은 제대로도나 해야지. 또치하고 도우너하고는 잘 쓸고 있는데 도대체가 둘리는 어디 간 거야? 마당 쓰라고 했더니 빗자루 들고 어디 간 거야 도대체가? 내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야. 혼나야 되겠어. 어디 간 거야 둘리? 아, 큰일 났다. 들켜버렸다. 고길동 아저씨가 봤다. 우짜지? 숨을 곳도 없네. 놀고 왔다고 알면 혼날 텐데. 아.
아저씨, 그게 말이지요. 바람에 날려서 낙엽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데 안 쓸은 건 아니고요. 제가 열심히 쓸다가 낙엽 따라서 저쪽에 갔다 와버렸네요. 아유, 아저씨, 제 말 좀 믿어봐요. 믿어주세요. 놀다 온 거 아니라니깐요. 아, 이 녀석이, 응? 시키면 제대로 하지도 않고 꽤나 부리고 거짓말 시키고 그러면 안 되지, 둘리. 도대체가 친구들은 잘 쓸고 있는데 왜 너만 이러고 있느냐고, 둘리. 둘리, 내가 계속 지켜볼 테니까 한눈 팔지 말고 어디 가지도 말고 내 앞에서 깨끗하게 다 쓸어야 한다. 알았지? 할 수 있지, 둘리? 자, 빨리 시작해, 둘리. 아, 알았다고요, 아저씨. 아, 내가 뭐 했나? 아, 열심히 쓸게요. 알았다고요, 아저씨. 에이. 자, 열심히 깨끗하게 쓸겠습니다. 충성! 쓱쓱쓱쓱 싹 쓱싹 쓱싹 쓱쓱쓱 쓱싹 쓱.
쓱싹 쓱싹 쓱싹. 아이고, 어느 집 개가 짖는겨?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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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열심히 쓸자. 쓱싹 쓱싹. 깨끗하게 열심히 쓸었니? 둘리? 우리 한번 웃어볼까, 둘리야? 우빵, 우빵, 웃어방. <laughs> 친구들, 친구들 방은 깨끗해? 어지럽히지 말고 어지럽히더라도 깨끗하게 치우자. 구독, 좋아, 뿅뿅뿅.